자, 풍라요 삼십육 쪽에 십일 번. 자, 두 함수 뭐라고 돼 있어? 음. 아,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는 어떻게 돼 있죠? x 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k 이렇게 돼 있나? 괜찮습니까? 자, gx 뭐라고 돼 있어요? 어, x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일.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 구간 일, 이라고 했습니다. 구간 일, 이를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됩니까? 열린 구간 일, 이니까 이런 구간 맞아?
네.
네. 그때 방정식 에프엑스는 지엑스가 적어도 밑줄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밑줄 그어놓으세요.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밑줄 그어놨어?
네.
네. 자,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구해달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에프엑스는 뭐라고? 지엑스가 되도록 하는 적어도 하나의 실근, 이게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하는 이라고 했지, 맞지? 선생님들, 아이, 선생님들 딴, 딴 생각하지 마시고, 자, 이거 보시고. 자, 얘는 얘는 방정식이죠, 맞죠?
네.
자, 이런 방정, 얘, 얘랑 얘랑 같은 방정식 맞지? 이항만 했을 뿐이야. 괜찮습니까? 네.
네.
그렇다는 얘기는 얘가 실근을 갖게 해달라는 얘기잖아. 맞아요?
네.
네, 그, 그, 얘가 실근을, 어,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도록 해달라는 얘기야. 이거, 이 방정식 자체가. 여기까지 따라왔어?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어, 새로운 에이치엑스라는 걸 만들 거야. 요렇게. 이게 에이치엑스라고 할 거예요. 자, 이걸 에이치엑스라고 했어. 괜찮습니까?
네.
네. 자, 이걸 에이치엑스라고 하고, 자, 이게, 어, 닫힌 구간. 여기서 연속이어야 돼. 왜냐하면, 어, 다시 한번 얘기할게. 자, 음, 오케이. 어, 얘가, 잘 봐, 여러분들. 열린 구간에서 얘 무슨 함수예요? 에프엑스 무슨 함수입니까?
사.
다, 아, 그래.
사참.
그게 뭐야?
다항.
그렇지. 다항함수. 얘도.
아.
다항함수.
어, 그럼 다항함수 빼기 다항함수 뭡니까?
다항함수.
그럼 에이치에스 다항, 다항함수 맞아요?
함수.
네.
다항함수는 내가 별 얘기 없으면 그냥 모든 실수에서 무조건 연속이라 그랬잖아. 맞지? 그러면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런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갖는, 갖는 거를 확인하려면 이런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어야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알고 있잖아, 이거는.
그죠? 예, 이 구간에서 연속 맞죠? 얘는 무조건 연속이에요. 다항함수니까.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니까 당연히 이 구간 내에서도 연속이겠지. 괜찮아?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 잘 봐. 얘는 함수야. 하나의 함수야. 자, 얘, 얘, y는 붙이면 얘 하나의 함수, 얘도 y는 붙이면 얘 하나의 함수. 두 함수에 만나는, 실제로 만나는 점이 이 방정식의 실근이잖아요. 맞습니까? 맞아? 근데 나는 이거 y는 이거를 그냥 에이치엑스는 이거라고 했을 뿐이에요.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러면 닫힌 구간이에요. 그러면 에이치 일이랑 함수값이 있을 거 아니야. 맞지? 에이치 일 닫힌 구간 안에서 마, 마지막 끝점 에이치 일 괜찮습니까? 자, 그거랑 어떻게 돼야 돼? 에이치 이 두 개 곱한 게 한 실근을 가지려면 잘 봐요. 얘는 얘는 뭐예요? X축 맞습니까? X축과 이 함수가 만나야 된다. 실근을 하나 가져야 된다는 얘기는 이 에이치엑스가 뚫고 지나가야 된다는 얘기야. X축을. 그래도 그래야지 적어도 한 근을 만, 한 근을 가지겠네. 실근을. 이해됐어? 이해됐어요, 여러분들? 두 개를 가져도 돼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입니다. 자, 두 개를 가져도 돼요. 자, 일, 이 사이에 여기가 일이고 어, 여기가 이야. 자, 뭐 요렇게 요렇게 에이치엑스가 요렇게 돼서 두 개 들어가도 돼, 이 안에. 괜찮아? 괜찮니, 얘들아? 자, 어쨌든 간에 에프 일과 에프 이가 어떻게 돼야 돼? 적어도 하나 만나려면 영보다 작아야겠네. 함수값이 적어도 한 개 가지려면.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조건이에요. 이게 조건. 이렇게. 자, 그러면 어, 어떻게 되니, 얘들아? 일 집어넣어봐. 자, 어, 자, 에이치 일, 에이치 일 뭐예요? 에이치 일 여기 에이치 일은 에프 일 빼기 지 일이잖아, 얘들아. 예, 에프 일이 뭡니까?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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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하면 얼마야? 일, 이, 이 빼기 삼. 어, 뭐야? 케이 마이너스 일 빼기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예.
음. 자, 일, 일 하면 얼마야? 도와줘, 선생님. 선생님 밥을 안 먹었어. 도와줘. 일, 일, 이. 마이너스 이 맞습니까? 네, 마이너스 이. 자, 이런 식으로. 빼기니까 플러스 이. 이렇게 되나? 이게 뭐가 돼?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여러분들? 자, 에이치 이는 에프 이 빼기 지 이니까 어떻게 돼요? 에프 이, 이, 십육. 아씨, 씨, 밥 안 먹었네. 큰일 났다. F 십육. 자, 얘 이, 팔, 삼, 팔에 이십사, 이, 사 플러스 K. 자, 그럼 얘는 이십, 마이너스 이십, K 마이너스 사, K 마이너스 사. 괜찮아? 맞죠? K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어, 지 이, 지 이, 팔, 마이너스 이, 사, 사, 십육, 플러스 일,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칠. 네, 마이너스 칠. 네, 그럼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칠 플러스 칠. 그럼 얘는 K 플러스 삼. 자, 그럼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돼? K 플러스 일, K 플러스 삼. 이게 영보다 작다. 근데 K의 범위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 거 맞습니까, 선생님들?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네, 이렇게. 자, 정수 K의 개수는 몇 개 있습니까? 마이, 마일, 영. 이렇게 총 세 개. 아, 뭐야?
엥?
음.
아무도
아, 마이너스 이 하나. 괜찮아요? 밥 안 먹었다 그랬잖아. 밥 안 먹었다. 마이너스 이 하나. 한 개. 그래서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네. 자, 강찬아, 오프. 고마워. 자, 또.